안녕하십니까. 한국해양수산개발원 국제물류투자분석지원센터의 최나영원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도 해외 물류시장 개척지원 사업 온라인 사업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번 사업 설명회에서는 어, 사업 개요, 사업 내용, 사업 선정 기준 및 절차, 어, 신청 방법 및 유의사항, 질의응답 순으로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사업 개요 부분입니다. 어, 저희 해외 물류시장 개척 지원 사업은 해외 유망 사업 발굴을 지원하고 국내 기업의 글로벌 물류시장 진출 활성화를 위해서 어, 이 지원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또한 국내 화주기업과 물류기업의 해외 시장 동반 진출을 활성화하고 양 업계 간 상생협력 풍토를 조성하기 위한 목적도 있습니다. 어, 지원 사업 유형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예, 첫 번째는 해운물류기업 해외 진출 타당성 조사 지원 사업이고, 두 번째는 화주물류기업 해외 동반 진출 지원 사업입니다. 예, 먼저 타당성 조사 지원 사업의 경우 어, 해외, 해운물류기업의 해외 시장 개척 지-, 진출 확대 및 글로벌 물류기업 육성을 위한 타당성 조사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어, 대표적인 예로서는 해외 현지 법인 설립 등의 거점 확보, 그리고 해외 물류시장 개발 운영 등, 어, 다양한 해외 진출 투자 사업에 대한 타당성 조사를 실시하게 됩니다. 예, 두 번째 동반 진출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예, 화주 물류기업이 동반 진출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어, 해외 시장에 대한 공동 컨설팅이나, 어, 정보 제공 등에 대한 비용을 지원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어, 지금까지, 어, 해외 물류시장 개척 지원 사업의, 어, 사업 진행 현황을 살펴보면 타당성 조사 사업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일 년에 시작하여 현재까지 총 육십일 건의 지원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어, 저희 한국해양수산개발원이, 어, 이 사업을 맡게 된 이천십구 년부터 현재까지는 총 열두 건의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어, 화주물류기업 해외 동반 진출 사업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총, 어, 오십오 건을 진행하였고, 어, 저희 한국해양수산개발원이 맡은 이천십구 년부터는 총 열여덟 건의 지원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예, 다음은 사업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타당성 조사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예, 어, 지원 대상이 물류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 그리고 물류기업 간의 컨소시엄, 그리고 재무적 투자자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재무적 투자자의 경우에는, 어, 해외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해운 물류기업을 지정해서 신청해야 되는 부분이 조금 구분이 됩니다.
어, 대상 사업으로는 어, 일반 진출형, 그리고 인수합병형, 그리고 시설 투자형이 있습니다. 어, 일반 진출형은 어, 가장 기초적인 어, 타당성 조사 지원 사업으로서 해외 현지법인 설립 등을 통해서 현지 시장 물류 사업에 대한 어, 진출을 하는 유형이 해당될 수 있습니다. 어, 해당 사업 같은 경우에는 최대 오천만 원까지 지원이 되고 어, 전체 비용에서 국고가 지원하는 비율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어, 인수합병형은 현지 또는 글로벌 물류기업에 대한 인수합병을 통해서 현지 시장인 물류사업을 진출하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시설 투자형은 항만, 터미널, 물류센터 등 어, 물류시설 개발이나 운영권 확보를 통해서 현지 시장에 물류사업을 진출하는 형태입니다. 인수합병형과 시설 투자형은 최대 팔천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하고, 어, 국고는 어, 조사비용의 총 오십 퍼센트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어, 해당하는 금액은, 어, 국고 금액으로, 어, 기업이 분담하는 금액은, 어, 국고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예, 다음은 예, 화주물류기업 해외 동반 진출 지원 사업입니다. 신청 대상자는 물류기업과 화주기업의 컨소시엄 형태가 되고, 어, 플랫폼 기업이라든지 아이티 기업도, 어, 공동으로 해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어, 대상 사업으로는 동시진출형, 화주주도형, 물류주도형, 어, 현지 협력형 등이 있습니다. 동시진출형은 화주기업과 물류기업이, 어, 새로운 국가, 새로운 시장의 물류사업을 어, 새로운 사업, 아, 새로운 국가, 새로운 지역에 진출하는 형태로, 어, 화주기업이, 어, 진출하는 데 있어서 물류 컨설팅을 물류기업이 수행하는 형태가 됩니다. 어, 화주 주도형은 현지의 화주기업이 먼저 진출해 있고, 어, 그리고 이후에 이제 물류기업이 새롭게 진출할 때에 해당되는 사업입니다. 어, 반면에 물류 주도형은, 어, 물류기업이 현지 시장에 진출해 있고 화주기업이, 어, 현지 시장에 진출할 때에, 어, 물류기업이, 어, 화주기업의 물류활동에 대한 컨설팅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어, 현지 협력형은 이미 화주기업과 물류기업이 현지 시장에 진출해 있고, 어, 새로운 이제 시장으로 확대를 한다든지, 그리고 물류 효율화를 위한, 어, 그러한 이제 컨설팅을 하는 경우가 해당이 될 수 있습니다. 어, 해당 사업에서는 최대, 어, 사천만 원까지의 국고가 지원이 되며, 어, 컨설팅 비용의 총 오십 퍼센트까지, 어, 국고가 지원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어, 해당 이제 그 사업 같은 경우에는 컨소시엄에 참여하는 기업이 직접 수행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지만, 어, 뭐 일부, 어, 컨설팅의 일부에 대해서는, 어, 외부 기관의 위탁이 가능합니다. 어, 단, 어, 외부 기관의 위탁을 할 경우에는, 어, 사전 협약 전에, 어, 한국해양수산개발원과 협의를 통해서, 어, 위탁 여부라든지 위탁 방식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예, 다음으로 사업 선정 기준 및 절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사업 선정 기준 같은 경우에 서류 심사와 사업 제안서 평가를 거쳐서 어, 백 점 만점에서 육십 점 이상을 획득한 기업이 어, 협상 대상자로 되고, 어, 해당 사업 중에서 고득점 순으로 선정을 하게 됩니다. 어, 예산 범위 내에서 저희가 선정을 할 수 있으며, 어, 실제 보조금 교부 금액은 지원 비율에 따라서 예정된 금액 대비 적어질 수 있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 평가 항목 및 배점 기준 같은 경우에는 어, 어, 대표적인 평가 항목으로는 투자 적합성, 그리고 기업 역량, 그리고 사업계획, 그리고 정부 지원의 합목적성이 있습니다. 어, 그 해당 사업에 대해서 정량평가와 정성평가로 이제 나누어져 있으며 구체적인 사항은 모집 공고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다만 이제 정성평가와 정량평가로 나누어져 있을 때 정량평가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량평가에서 해당되는 사항은 투자 적합성과 사업 역량이 있습니다. 투자 적합성 같은 경우에는, 어, 사업 대상국의 경제발전 가능성, 그리고 사업 대상국의 물류 투자 여건, 그리고 사업 대상국의 아, 투자 안정성 등이 해당됩니다. 어, 사업 역량 같은 경우에는 기업의 역량을, 어, 평가하는 것으로서 기업 신용도, 그리고 성장 가능성, 수익성 등이 이제 평가가 됩니다. 나머지는, 어, 정성평가로 이루어지고, 정성평가 같은 경우에는, 어, 일곱 명 내외로 구성된 심사위원회의, 어, 사업제안서 심사평가를 통해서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가점 항목도 있습니다. 가점 항목 같은 경우에, 어, 우수물류기업 인증기업이나 그리고 우수선하주 인증기업 같은 경우에는 삼 점의 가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사업지원 조사 대상국이 신남방, 신북방 전략국가의 경우에 이 점 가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타당성 조사 지원 사업에서, 어, 그 해외, 어, 인프라를 투자하거나 확보하는 사업이거나 그리고 인수합병형 사업 같은 경우에도 이 점의 가점이 있습니다. 어, 저희 그 선정 기준의 절차를 보면, 어, 제일 처음 이제 서류 접수를 통해서 서류 심사를 하게 됩니다. 그 서류 심사에서는, 어, 해당, 어, 대상국의 투자 적합성이나, 어, 기업에 대한 평가를 통해서, 어, 어, 정량평가 등이 결정이 되고, 그리고 해당 사업이 실질적으로 이 사업과, 어, 목적성이 맞느냐에 대해서 서류 심사를 하게 되고, 어, 이후에 한 서류 심사 기간 이후에 한 일주일 정도 후에 사업 제안서 평가를 하게 됩니다. 사업 제안서 평가 같은 경우에는 사업 제안서 및, 어, 제안자 발표 평가가 이십 분 정도가 되고, 그리고, 어, 질의응답이 십 분 정도가, 어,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어, 심사를 거쳐서 최종적인, 어, 결과를, 어, 발표하게 되고, 이후에 협약이 진행되게 됩니다.
다음은 신청 방법 및 유의사항 부분입니다. 어, 예, 그 접수기간은 이번 연도의 접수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일부터 삼월 이일까지입니다. 어, 제출 서류는, 어, 사업 공고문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접수 방법은 되도록이면 저희가 지금, 어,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어, 온라인 접수, 이메일 접수를 원칙으로 하고, 어, 필요시에는 뭐 직접 이제 대면으로 제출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어, 현 이제 시대에 맞게끔 조금, 어, 이메일 접수를 조금, 예, 권장하고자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이메일 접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그 설명 자료에 있듯이 저희 케이엠아이, 어, 연구진에게 메일을 보내주시고, 그리고, 어, 해당, 어, 신청서라든지 사업 제안서 같은 경우에는 한국해양수산개발원 홈페이지 그리고 국제물류정보포털을 참조하셔서, 어, 작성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섯 번째 부분은 질의응답 부분입니다. 예. 어, 질의응답 같은 경우에는, 어, 해당 사업에 대해서, 어, 예상되는 질의라든지 그리고 업체분들이 자주 질의했던 내용에 대해서 저희가 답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예. 첫 번째 질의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 변경사항이 어떤 것들이 있느냐에 대한 부분입니다. 예. 주요 이제 변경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 타당성 조사 지원 사업에서의, 어, 지원 대상입니다. 어, 작년도까지는 저희가 지원 대상이, 어, 단일 물류기업으로, 어, 지원 대상을 한정했습니다. 올해부터는, 어, 물류기업 간의 컨소시엄으로 지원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해당 국가의, 어, 한 개사의 물류기업이 아니라 두 개사 이상의 물류기업도, 어, 컨소시엄 형태로 타당성 조사에 지원이 가능합니다. 예, 두 번째는, 어, 동반 진출 부분에서의, 어, 인건비 비율입니다. 어, 저희가 동반 진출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어, 지원 기업이, 어, 예산을 그 실질적으로 컨설팅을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지원 기업에서의, 어, 인건비가 책정이 가능합니다. 다만 인건비 같은 경우에는 국고 그리고 총 사업비에서, 어, 팔십 퍼센트 이상을 책정할 수 없습니다. 그 부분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세 번째는, 어, 동반진출 사업에서의 위탁 부분입니다. 어, 어, 기업이 직접 수행을 원칙으로 하지만 뭐 예를 들면 법률이라든지 라이센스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은, 어, 물류기업들이, 어, 지-, 그 직접적으로 수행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일부 위탁도 가능하고, 만약 그 사업에 대해서 객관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어, 가업 전체를 위탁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만 가업 전체를 위탁할 경우에는, 어, 거기에 수반되는 기업들이 사용하는, 어, 경비는 지원해 주지 않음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어, 중복 지원 불가 부분입니다. 예, 당해 모집 회차에서 두 개 사업을 중복으로 신청하는 것이 어, 원칙적으로 불가하고, 그리고 당해 연도에 단위 기업이 두 건 이상의 사업을 어, 추진하는 것도 원칙적으로 어, 수행이 불가합니다. 다만 이 차 모집까지 선정기업이 미달 시에는 주관부처와 협의를 통해서 단위 기업이 두 건까지 지원사업 수행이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사업 선정 규모입니다. 어, 저희가 예산안에서 어, 사업자들을 이제 모집해서 선정할 예정이고, 어, 타당성 조사와 동반 진출 어, 지원 사업을 합쳐서 총 팔 개사에서 십이 개사 정도가 어, 선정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세 번째는 접수 후의 추진 일정입니다. 예, 삼월 이일에 어, 서류 접수를 마감하고 어, 일주일간 어, 서류 평가를 진행하게 됩니다. 서류 평가를 통해서 어, 정량 점수에 대한 평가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어, 해당 사업이 본 사업과 어, 목적성에 일치하는지에 대해서 일 차적인 평가를 하고, 어, 그 이후에 사업 제안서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과 통보를 해드리고 협약을 진행하게 되는데, 어, 본 사업에서 올해 예상되는 것은 삼월 말까지 협약을 완료하는 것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네 번째는 사업 선정 후 가업 수행 기간입니다. 원칙적으로 가업 수행은 육 개월을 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나 사업 내용과 성격에 따라서 일정 부분 가업을 조금 더 연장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어, 다만, 어, 저희가 국고보조금에 수행해야 되는 그 기한에 따라서, 어, 한 시월 말까지는 모든 가업을 종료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예, 다섯 번째는 지원금 지급 방식입니다. 어, 저희가 협약이 진행되고 협약이 완료되는 시점에서 일 차, 어, 지원금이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가업이, 어, 중간 이상 지났을 때에, 예, 나머지, 어, 이 차 지원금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예, 어, 이상으로 예, 온라인 사업 설명회를 마치고자 합니다. 올해도, 어, 코로나 시국에 따라서 굉장히, 어, 해외 진출을 하는 데에 어려움을 많이 겪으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다만, 어, 저희가, 어, 기업분들께 업계에 이제 올해, 어, 해외 진출에 대한 전망이 어떠냐라고 저희가 물었을 때 작년에 비해서는 올해가 훨씬 더, 어, 해외 진출에 대한 전망이 밝다고 많이 대답해 주셨습니다. 어, 힘든 시기이긴 하지만, 어, 해외 진출에 힘써 주시는, 어, 물류기업분들께, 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올해에도 많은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